달서구 우방송현하이츠 아파트는 지난 이십 일 가정의 달을 맞아 아파트 내에서 어르신들을 위한 어른 사랑 효 큰 잔치를 개최했습니다. 우방송현하이츠 입주자 대표회의 주관으로 아파트 단지 내 어르신과 주민 등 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부채춤과 시 낭송, 민요 등 다양한 공연으로 경로사상과 주민화합을 실천하는 한마당 자리로 꾸며졌습니다. 이날 행사에 김해철 달서구의회 의장, 권영진 국회의원 및 많은 내빈이 참여하여 함께 축하했습니다.
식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씩씩하고 당당하고 그리고 성실하고.
아리금 풍물단의 식전 공연을 시작으로 개회선언, 내빈 소개, 축사가 이어졌으며 입주자 대표회의와 참여한 내빈이 함께 어르신 공경과 감사의 마음을 담아 어머님 은혜를 합창하며 일부 순서를 마쳤습니다.
오늘 저희 어르신들을 모시고 이렇게 경로 효잔치를 하게 돼서 너무나 기쁩니다. 그동안 코로나 때문에 어르신들이 외출을 잘 못하였습니다. 얼마나 갑갑하셨겠습니까? 오늘 이 자리를 통해서 여러 어르신들 즐겁게 많이 드시고 신명나는 축제의 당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차린 건 없습니다만 많이 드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부 행사로 부채춤 손인호 회장의 시 낭송 및 다양한 공연이 진행됐으며 부녀회에서 정성스럽게 음식을 준비해 어르신들을 대접했습니다.
소리 알러간
오랜만에 주민들은 한자리에 모여 서로의 안부를 묻고 공연을 즐기며 훈훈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동해누방.